현대오피스의 인증천공기 P 구공칠 A. 교육기관이나 연구기관, 관공서 등 여러 곳에서 유용하게 쓰이는 제품입니다. 이십오 매까지 강력한 천공이 가능하고 수표사고, 미연의 방지 및 문서 보호를 책임집니다. 튼튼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각종 문자, 숫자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첨단 컴퓨터 프로그램 도안 작업으로 보다 정교하고 세밀한 문구가 가능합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 인증 기업입니다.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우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